예.
문재인이 본인을 뇌물죄로 기소한 검사들을 공수처에 고발했어요.
예. 에?
그거 모르시죠? 그거 몇, 몇 달 전에 이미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공수처가 사실상 흥신소가 된 거예요. 이 국가 사정 권력이 정치 좌익 기득권, 정치 기득권의 흥신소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검찰 폐지라는 거를 아무 생각 없이 따라서 외치면 안 되는 게, 그러면 결국에 피해를 보는 거는 일반 국민들이에요.
아. 예. 예.
일반 국민들이 범죄 피해를 입었을 때 제대로 된 절차를 통해서 제대로 도움을 받기가 더 어려워질 뿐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본인들의 권력 사유화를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거고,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도 끝까지 죽을 때까지 괴롭힌다의 맥락이 있다고 봐요.
예. 아.
감히 조희대 대법원장이 파기환송을 했다. 유죄, 네, 감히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당했던 것 이상으로 되갚아주겠다라는 차원에서 지금 국회에 출석했을 때도 그 그들의 행동대장 역할을 사실 하고 있는 최혁진 같은 사람이 이상한 합성물을 들고 와서 흔들었죠.
이재명에 대해서. 예. 어. 예.
그리고 계속해서 언어로 모욕을 했죠.
예.
그리고 이제는 공수처에 이제 입건까지 고발해서 입건시킨 겁니다.
예.